마지막에 티저 마지막에 활을 이렇게 당기면서 그 그윽하면서도 알 수 없는 눈빛이 예고편이 다 끝나고 나서도 굉장히 남더라고요.
네, 실제로는 이 촬영하면서 모래바람을 뿌리고 그리고 뭐 연기들을 자욱하게 만드는 뭐 효과를 내서 눈을 뜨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안약을 많이 넣고 그래서 그 결과 눈이 좀 맑고 투명하고 깨끗하게 나온 건 아닌가 싶네요.
실제로는. 사실 오늘도 눈이 굉장히 맑고 투명하고 깨끗한 느낌이거든요.
네, 아침에 세수하고 안약 조금 넣었어요.
네. 자, 안약을 넣고 왔기 때문에 지금 사실 대형 스크린으로 본인의 얼굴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 티저 영상의 마지막 눈빛.
지금요?
예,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자, 모래바람이 지금 여기에 불고 있다고 생각하고 조인성 씨 한번 활 한번 당겨주시겠어요?
아,
<laughs> 영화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예.